이걸 놓고 이 새로 해요.
이제 한번 봤으니 해보시겠죠?
우와.
지금은 불고기 같아요.
그쵸?
근데 나오면 아, 어.
아 저게 이제 전처럼 딱
붙어서 나오니까.
이야, 맛있겠다.
아, 힘들다.
와.
아.
딱 밑에 기름이 쫙 빠지네요.
구워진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.
진짜 맛있겠다.
드셔보시죠.
아, 예, 예.
예.
아이고, 수고 많으십니다.
드세요.
저희 사부님 거.
양념 잘 됐어요?
네, 잘 됐어요. 근데, 근데 다 잘 됐어요. 잘 됐는데.
자, 긴장되는 순간이에요.
이게 맛있어요.
자, 일단 박수는 보내십니다. 박수 치시는데. 야, 이렇게 되면 이홍운 셰프님 또 불편해지죠. 아버님을. 야.
아들이니까 한편으로는 뿌듯한데 만약에 아들이 아닌 다른 어, 피가 다른 친구가 왔다면 엄청 속상했겠죠.
아. 네.
아하.
자존심도 상하고.
이건 좀 짜요.
아, 짜요.
고추장이 많이 들었어요.
아, 많이 들어갔구나. 짜게.
이거는 다 간이 돼요.
어. 고추장 한 숟갈 덜 넣을 걸. 더 넣어가지고 짜졌구나. 조금만 더 넣어야 돼.
간이 너무 셌구나.
아니,
아하.
아, 한
더 넣으셨구나.
아.
근데 요만큼 넣었는데 그걸 또
근데 내 입맛에는 딱 좋더라고요.
아하.
나는 저간이 좋아요. 어.
저도 선생님 편입니다. <laughs>